예, 영화 베테랑의 주요 장면입니다. 어, 이 내용, 내용은 당신이 생각해도 이상하지 않아? 그냥 미안합니다 한마디만 하면 될 일을 왜 이렇게까지 키우고 있지? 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저도 법사위원으로서 청문회를 하는 내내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전 정권의 고위 공직자가 모두 동원되어서 이렇게까지 사안을 크게 키울 수가 있습니까? 원칙대로 조사하고 책임질 분들이 책임지고 재발방지 대책을 세우면 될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청문회는 어땠, 어, 엊그제 청문회는 어땠습니까? 일부 증인들의 모습은 참담함을 넘어 허탈함을 주었습니다. 증인 선서를 거부하든지 답변을 거부하든지 불성실 그 자체였습니다. 공직자로서의 양심은 물론 최소한의 죄책감조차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채해병 순직 사건 기록이 경찰에 이첩된 지난해 팔월 이일 윤석열 대통령이 신범철 전 국방부 차관과의 통화가 사건 회수와 관련된 것이라는 증언이 처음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동안 대통령의 통화 기록이 확인되면서 외압의 정황은 추측되었지만 실제 통화 내용이 사건 회수라는 증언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채상병 사건 수사 회수 자체가 외압입니다. 해병대 수사단의 사건 기록 이첩 직후부터 윤석열 대통령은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과 삼 회, 임기훈 국방비서관과 일 회, 신범철 국방부 차관과 일 회 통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적어도 신범철 국방부 차관과의 통화는 사건 회수와 관련된 것임이 밝혀진 것입니다. 또한 임기훈 대통령실 국방비서관이 유재은 국방부 법무관리관에게 경북 경찰한테서 전화가 올 거다라는 말을 해줬다는 사실도 새롭게 밝혀졌습니다. 이후 칠 분 뒤에 유재은 국방부 법무관리관은 경찰청 수사부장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즉시 이첩이 결정됐습니다. 이 통화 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임기훈 국방비서관에게 사 분 오십일 초 동안이나 통화했었습니다. 대통령이 직접 전방위적으로 사건 외압을 한 사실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통화가 사실이라면 탄핵 사유입니다. 이제 채상병, 채해병 특검법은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국민과 함께 끝까지 채해병의 억울한 죽음을 밝히겠습니다. 수원지검은 불법 면회에 보석까지 알선했습니까? 쌍방울 주가 조작 사건 핵심 피의자인 안부수 전 아트협회 회장이 쌍방울로부터 주택을 제공받은 이후 기존의, 기존 진술을 뒤집었다는 증인 매수 의혹에 이어 이를 입증하는 결정적인 증거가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팔 일 안 전 회장의 딸이 측근 비씨에게 아빠를 만나러 수원지검으로 가고 있다라는 메시지를 보냈고, 실제 수원지검에서 아버지를 만나고 건강이 안 좋아서 체중이 십삼 킬로그램나 빠졌으며 쌍방울 김성태 회장을 비롯한 임원진이 아버지와 함께 모여 있었다라는 구체적인 상황이 묘사된 카톡 메시지가 공개됐습니다.
이 메시지는 쌍방울 임원들의 실명까지 직접 거론되어 신빙성이 매우 높습니다. 구치소가 아닌 검찰청 면회는 엄연한 불법 아닙니까? 대검이 정상적인 조직이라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팔 일 수사 대상도 아닌 안 전 회장의 딸이 수원지검을 출입하며 안 전 회장과 쌍방울 관계자와 만나는 불법 면회를 했는지, 또 이 딸의 출입을 등록한 검사가 누구인지, 몇 차례에 걸쳐서 검찰청을 출입했는지 사실부터 밝히고 즉각 감찰에 착수해야 합니다. 심지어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칠 일자 카톡 자료에서는 아빠가 검찰과 보석으로 합의를 봤어 라는 내용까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진술 조작, 증인 매수, 회유에 이어 보석 합의까지 검찰의 사건 조작과 관련된 진실을 끝까지 밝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